뭐 우리나라 국보, 뭐 보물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뭐 생물, 동물들이 있기 때문에 현장 체험학습을 멀리 가지 않아도 같이 학교에서 할 수가 있다. 두 번째는 그 3D 프린팅, 기존에는 3D 프린팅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3D 모델링 교육한 것들을 올려놓으면 바로 증강현실로 꺼내서 볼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디지털 교구 부분인데요. 아이들한테 그러니까 교육을 하다 보면 평면적으로는 이해가 덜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뭐 교구를 이용하는데 저거의 예는 그 초등학교 6학년 수학에 있는 쌓기나무입니다. 쌓기나무 아이들이 입체적인 것도 많이 어려워하는데 그런 것을 교구 없이 디지털 교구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동일한 디지털 교구라고 하더라도 일반적인 교구에서 실험하기 힘든 것들, 방금 아까 말씀드린 달의 위상 변화 이런 것들은 VR 기기를 이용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아주 쉽게 할 수가 있는 것이 요 서비스의 특징입니다. 요거 뭐 내용을 아시더라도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까 보이는 것처럼 홀로그램의 기능으로는 내 마음대로 조절해서 볼 수가 있다. 내가 만지지는 못하지만은 우리가 보고 싶은 모든 부분을 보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라는 그런 부분이고요. 아까 말씀처럼 이런 부분들 좀 더 체험하는데 재밌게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뭐 지금 여기 보이는 QR을 찍으면은 바로 누구나 꺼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까 그 홀로매직에서 그 우리가 전시 모드로 했을 때 나오는 화면들입니다. 현재 이제 활용하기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는지 부분들을 이제 요약해 놓은 건데요. 첫 번째 그 컨텐츠 이름에 음성 명령이라고 있는 것들은 말로 조절이 되니까 그것은 말로 해주면은 따라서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요런 그 컨텐츠 내에는 뭐 왕관뿐만 아니라 마스크, 탈 이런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민속박물관 같은 뭐 옛날 탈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 얼굴에 다 써보고 하는 이런 형태를 할 수가 있죠. 세 번째는 그 문화재 부분에 저희가 그 우리나라에 있는 문화재 보면은 뚜껑이 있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도 뚜껑을 열어서 볼 수가 있어요. 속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국가유산청도 그런 거 본 적이 없어서 되게 신기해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네 번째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위아래를 이렇게 바꿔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닥까지 볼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처럼 그 제가 보여줬던 달에 대한 부분들은 너무 큰 것들은 우리가 못 느끼는 건데 그것을 축소해서 볼 수 있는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역사서부터 과학까지 우리가 입체적인 것에 보기에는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컨텐츠에 대한 소개 부분인데요. 첫 번째 한국문화재는 국가유산청에서 2000년도 초반에서부터 만들었던 것들을 저희가 계속 수집해서 이것들을 디지털 컨텐츠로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중앙박물관에서 제공을 받았던 건데, 여기는 각 지역에 있는 전국에 있는 박물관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한국문화재하고 박물관 정보가 대략 한 2,500점에서 한 3,000점 사이가 됩니다. 최근에는 이제 아까 말씀 세계박물관 쪽, 저희 회사 지금 해외 수출 쪽을 준비하느라고 해외 컨텐츠 많이 보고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생물과학관, 생물에 있는 부분들 대부분이 각 분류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교과 부분은 초등교과하고 중등 특수교과 이렇게 해서 나눠져 있습니다. 현재 있는 그 교과 내용으로는 통합교과 쪽에서는 우리나라 나 자연 세계가 요번에 이제 그 올해 그 개편된 걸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과학 부분들, 사회 부분들은 대부분 이제 역사 유물 쪽입니다. 역사 유물이고, 수학에 대한 부분들은 저기는 입체에 대한 부분들, 이제 도형에 대한 것들이 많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미술에는 이제 두 가지 부분인데요. 하나는 그 우리가 어떤 표본으로 보는 미술에서 예를 들어서 뭐 수박 뭐나 이런 뭐 과일 나오는 것들도 있고, 아니면 유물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은, 또 하나는 미술들 아이들이 만드는 것들, 작품들 나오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서는 미술에 대한 부분을 3D 모델링을 교육을 해서 3D 모델링을 아이들 작품을 평면이 아니라 3D로 보여주는 이런 걸로 진행하기도 합니다. 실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부분 이제 중등 쪽에는 중등 과학하고 사회 부분인데, 중등은 지금 과학 부분은 저희가 과학 1학년 부분들이 지금 이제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2학년 쪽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 쪽 부분에는 우리나라 역사뿐만 아니라 아까 보여준 것처럼 서양사 쪽에 있는 유적지 부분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활용하기 좋은 부분들은 3D 모델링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것은 기존에 있는 것이 이제 보는 서비스가 주로였다면은 3D 모델링 하면 아이들한테 창의적인 이런 부분들을 많이 할 수가 있고요. 요거를 활용하는 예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홀로매직의 제품의 특징은 증강현실이 가장 큰 특징인데, 이것의 특징은 두 가지가 가장 큽니다. 현재 여태까지 그 캐리스 교육학술 정보에서 나와 있는 실감형 컨텐츠라고 해서 AR이 있는데, 그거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기존에 있는 모든 AR 서비스는 다 폰 안에 내 컨텐츠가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인용 서비스다 보니까 학교 수업에서 여러 명이 동시에 수업을 못해요. 대부분 한다면 선생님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저희 쪽 서비스 2인용 서비스가 다수가 같이 보는 서비스라서 컨텐츠 자체는 앱에 있지 않고 저희 쪽 클라우드에 있는 부분에서 QR만 찍으면 동시에 동일한 체험을 본인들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차이는 1인용으로 노는 서비스냐 아니면 단체가 같이 할 수 있는 서비스냐가 첫 번째 가장 큰 차이점이고, 두 번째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일반적인 AR 부분들이 지금 보이는 것처럼 3인칭이 머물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외곽만 보는 서비스로 되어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것도 도움이 되지만 아까 보여드렸던 달의 위상 변화처럼 1인칭 시점이 돼야지 이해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보통 VR은 1인칭 시점이 주가 되는 거고 내가 쓰기 때문에 AR은 3인칭 시점이 되는 건데 저희의 서비스는 AR과 VR 두 가지 같이 지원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교육적 효과가 많이 큽니다. 이쪽을 좀 잘하시는 선생님은 그 얘기하더라고요. 야, 이것이 진정한 XR이다. AR, VR이 한꺼번에 되네. 이렇게 얘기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활용하냐, 어떻게, 그러니까 우리가 활용하는데 큰 제한이 없고, 만약에 선생님들이 수업을 하시면서 우리가 없는 컨텐츠인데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면 의견을 주시면 저희는 무료로 만듭니다. 학교에서 요청하는 것은 일반 기관이나 다른 것 특수 목적은 모를까 학교는 이쪽 여기서 학교에서 요청하면 학교만 아니라 일반 다른 학교에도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것을 무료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의 얘기는 3D 프린팅을 대체하는 모델링 교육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무료로 많이 쓰는 것이 틴커캐드라는 걸 예전에 많이 썼었거든요. 3D 프린팅 모델링 할 때 기존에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이것을 지금 QR 한번 찍어보시면은 이것을 바로 증강해서 꺼내서 볼 수가 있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 하면은 되게 교육적인 부분들이 효과가 많이 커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여기 동영상에서 빠져 있는데 아이들한테 미래에 대한 자동차를 그려봐라 했을 때 그 평면을 그린 거하고 3D 모델링으로 해서 그린 건 전혀 다릅니다. 지금 오늘 여기 설명이 좀 짧게 하기 때문에 제가 동영상을 보여드리지는 않을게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같이 교육하는 거 나중에 제가 선생님 통해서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런 형태로 교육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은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지금 이제 많은 추세가 AI를 많이 하는데요. AI에서는 정보만 주는 게 아니라 3D도 AI가 많이 이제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 부분은 지금 제가 동영상을 같이 보여드릴게요. 요것은 그 화성에 있는 지역에 있는 마스코트인데요. 그냥 사진 한 장입니다. 사진 한 장을 이런 사이트에다 올리면은 3D로 입체를 만들어내요. 근데 입체를 만들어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에다가 이제 다양한 부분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처음부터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얘를 사진 하나 집어넣으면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얘가 AI에서 얘를 입체를 판단을 해서 얘를 모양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얘가 이제 그 모양을 만들어내면은 얘네들을 그 소위 말하는 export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보이는 것을 export 시킬 수가 있고, 이렇게 export 시키면은 나중에 얘들을 어떤 형태가 되냐면은 지금 얘기하는 지금 이런 것들은 이제 rigging이라고 해가지고 애니메이션을 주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자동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나중에 나오는 부분들은 이런 형태까지 해가지고 움직임까지 줄 수 있다. 근데 저희 쪽에는 여기 아까 보는 여기 뭐 걸어라는 움직여라는 것들이 있는 것처럼 저희가 여기에 그 애니메이션에 대한 이름들을 저희가 주는 표준으로만 맞춰버리면은 아이들한테 무한한 상상으로 재미를 할 수가 있죠. 예를 들면은 아까 같은 이렇게 움직임을 주는 것을 여기서 틴커캐드에서 이런 만드는 것을 가장 심플하게 원기둥을 하나 만든 다음에 원기둥 4개가 있으면은 사람이 팔 벌리고 그 다음에 다리가 벌리는 이런 모습으로 원기둥에서 사람 모양을 수수깡처럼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수수깡처럼 만든 다음에 아까 제가 수수깡처럼 만든 것을 여기 중간에 아까 보이는 것처럼 여기에 auto rig하는 쪽에다가 집어넣어 버리면은 여기는 동작이 수백 가지 동작이 있어요. 수백 가지 동작이 있는 것을 우리가 있는 데서 아까처럼 이런 형태에서 아이들이 허수아비가 움직이는 허수아비 같은 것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죠. 근데 이것을 작업하는데 아주 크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아이들의 상상력을 발휘하게 할 수도 있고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그리고 선생님들이 그렇게 해서 애들 좋은 작업 아까처럼 저기 있다 홀로매직에다 전시를 시켜놓으면은 아이들이 서로 자기가 한 것에 대해서 보여주면은 뿌듯함 이런 것들도 있을 거고 경쟁심도 있을 거고 서로 아이들이 뭔가를 만들려는데 아마 교육적으로 더 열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거 기존에 저희가 일반 학교하고 뭐 특수학교 나갔던 부분인데요. 여기 이제 저희가 요번에 다솜학교도 같이 이제 저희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걸로 제가 간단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고요. 지난번에 한번 제가 자료 한번 드린 거보다 자세한 설명이 있으시니까 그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저 매뉴얼도 저희 3DBank 웹사이트에 XYZ에 오면은 저희가 그 상품 소개서하고 요런 사용 설명서 그리고 학습 지도서도 같이 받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쪽 내용을 보시면은 아마 이쪽 즐거운 재밌는 교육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